네, 안녕하세요. 택선 역할을 맡은 배두나입니다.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laughs> 저희 영화 좀 귀엽죠?
네.
<laughs> 저도 오랜만에 아주 귀엽고 상큼한 그런 뭔가 피가 나오지 않은 그런 영화를 해서 <laughs> 정말 행복하게 촬영했고, 저는 개인적으로 저의 마음속에 되게 깊이 남아있는 작품이고요. 촬영할 때 김윤석 선배님 그리고 또 장기하 씨, 손석구 씨를 포함해 오현경 선배님, 문성근 선배님, 진짜 너무너무 좋은 배우님들이 같이, 여보세요? <laughs> 다 함께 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었고, 저로서는 그 속에서 재밌게 놀 수 있어서 아주 행복하게 촬영했던 작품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네, 여러분들도 재밌게 봐주셨기를 바라고요. 오늘 저녁 맛있는 거 잡수시고 푹 쉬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균 박사 역할을 맡은 김윤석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제가 이번 영화에서 지금까지 찍었던 영화를 통틀어 가장 고학력의 역할을 맡았습니다. 네, 박사까지 했고요. 네, 여러분들 뭐 영화를 다 보셨으니까 뭐 아쉽다, 뭐 서석구랑 맺어지는 길을 원했는데 걔는 죽었습니다. 네. 장기하, 예, 유부남이었습니다. <laughs> 남아있는 건 저하고 김희원 남아있는데 김희원보다는 제가 낫지 않겠나 이렇게 보입니다. 아, 맞다. 김희원은 건드리면 염혜란이 죽여버리죠. 예. 영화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여기 마스코트가 있잖아요. 예, 이게 이제 택선이 입는 보호복인데, 이게 영화가 재밌는 게 뭐냐면 저희가 사실은 2019년도에 이 영화를 찍었습니다. 근데 그 다음 찍자마자 팬데믹이 발생을 해가지고 바이러스라는 어감이 너무 위험해서 연기됐는데, 그 와중에 이 보호복을 보면 뭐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이 보호복이 오징어 게임 정답입니다. 보세요. 이거 드릴게요. 그 오징어 게임 핫핑크색이잖아요, 그죠? 오징어 게임의 의상과 저희 영화의 의상이 같은 사람입니다. 조상경이라는 인간인데 이 인간이 <laughs> 저희 영화를 먼저 찍어놓고 왜 오징어 게임에서 이 핫핑크를 또 쓰는지 굉장히 분하게 생각하면서 오징어 게임을 봤다는 거 여러분 꼭 알아주시고, 이 황금의 주말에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예, 맛있는 거 드시고 행복한 주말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